Kicking your can all over the place, singing, we will, we will rock you. We will, we will rock you.
안녕하세요. 앙팡이 후추 정색이 집사 으띠입니다. 지난 월요일 리틀 빅 히어로에 정색이, 후추, 앙팡이가 나왔어요. 물론 저도 나왔습니다. 리틀 빅 히어로는 각자의 자리에서 남몰래 선행을 실천하는 이웃들을 찾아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포인핸드를 개발하고 운영 중이신 수의사 선생님 편의 포인핸드로 장애묘를 입양한 집사로 소개되었어요. 사실 앙팡이와 정색이는 포인핸드를 통해 입양한 아이들인데요. 보시다시피 이 두 아이들은 한쪽 눈이 없습니다. 정색이는 나머지 남은 한쪽 눈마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안검결손이라는 병을 갖고 있어서 눈꺼풀이 부족해 눈 주위에 털이 눈을 계속 찌르고 그래서 눈에 상처가 난 상태였어요. 지금은 주기적으로 수술을 받고 잘 먹고 잘 싸서 처음 왔을 때보다 훨씬 건강해졌어요. 대신 소화기가 약한 아이라 설사가 좀 심한데 영양제랑 맞는 사료를 찾아가면서 낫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설사에 좋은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앙팡이는 용인에 있는 보호소에서 데려온 아이예요. 앙팡이는 눈이 적출된 채로 포인핸드에 올라와 있었는데 입에 구내염이 있어서 경과를 지켜보고 전체 발치 여부를 결정하려고 합니다. 나머지 한쪽 눈에 눈물샘이 제거되지 않아서 붉은 눈물을 매일 흘리는데 눈물이 굳은 딱지 때문에 눈 주변에 피부가 헐어서 조만간 눈 재수술을 진행하려고요. 후추는 지인의 지인이 아파트 단지에 고양이가 버려졌다고 사진을 보냈는데 제가 그거를 전달받고 당장 데려오라고 해서 입양하게 된 아이입니다. 박스에 밥이랑 같이 버려져 있었는데 보니까 엉덩이에 파리알? 이 잔뜩 껴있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바로 가서 막 약용 샴푸를 엄청 씻었는데 몸에서 막 붉은 진드기도 나오고 되게 눈으로 보기보다 상태가 좋진 않았어요. 밖에 계속 있었으면 죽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앙팡이는 소심해서 촬영 내내 숨어 다니느라 바빴고 후추도 사춘기라 좀 낯을 많이 가렸는데 우리 미친 정색이는 사람들이 좀 많이 와가지고 신나가지고 엄청 돌아다니더라고요.
이름이 뭐예요?
정색이요. 검정색이어서 그렇게.
아, 와우. 아, 그 정색이. 맨날 이거 정색하는 줄 알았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음, 얘가 앙팡이구나.
환희 씨가 만든 앱을 통해 유기동물을 입양했다는 은지 씨.
네요?
네.
근데 앙팡이 한쪽 눈이 좀 적출이 됐네요.
네. 엄청 눈이 처음부터 적출이 되어 있어요.
처음부터요? 입양하실 때부터?
네네. 처음 제가 데려온 저 앙팡이라는 애가
한쪽 눈이 없는 상태로 구조된 고양이 앙팡이. 입양 후에도 치료받을 일이 계속될 수밖에 없는데요.
귀 안에 한번 볼게요.
다행히 건강검진 지원을 받을 수 있어 경제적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었습니다.
더 이상 깨끗할 수 없을 정도로. 네.
진짜 깨끗해요.
<laughs>
미리미리 건강검진을 받으면 큰 병도 사전에 예방할 수 있겠죠?
입은 계속 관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눈 쪽도 만약에 재수술을 고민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최대한 청결하게 유지 닦아주시면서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처음에 데려오면은 집에 들이기 전에 건강검진을 무조건 시켜요. 왜냐면 전염병이 있을 수도 있고 피부에 곰팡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게 저희 집 애들한테 옮으면 다 똑같은 상황이 일어나니까. 아이를 보호소에서 데려온 다음에 이렇게 아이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입양을 했다는 그런 후기를 올려, 올리고 이제 포인핸드에 신청을 하면은 이제 그 아이 정보랑 저희 게시물이랑 확인을 해서 이제 병원에 가면은 할인된 가격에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앙팡이를 비롯해 모두 세 마리의 유기묘를 입양한 은지 씨. 한쪽 눈이 없는 앙팡이 외에도 큰 움직임이 아니면 반응하지 않는다는 또 다른 고양이 정색이.
정색이는 레이저에는 반응을 안 하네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사람이 쌍꺼풀 수술하는 경우 있잖아요. 속눈썹이 눈을 찔러서? 약간 그런 경우랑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눈 주변에 있는 털을 없애줘야 돼요. 눈을 찌르니까. 그래서 그 눈 주변에 털을 이제 태우는 수술을 한 번 받았는데 그걸 계속 한 이, 삼 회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육십만 원? 일 회에 육십만 원 들었고 이제 추가로 수술하는데 한 이십씩 계속 드는. 그리고 또 소화 기관이 좀 안 좋대요. 이제 사료도 약용 사료 먹여야 되고.
반려동물 한 마리를 키우려면 평생 약 이천만 원의 비용이 든다고 하는데요.
반려동물을 키운다는 건 커다란 책임감이 필요한 일인 거죠.
아픈 애들을 계속 케어하다 보니까 뭔가 이제 건강한 애들을 데려오려고 하면 약간 죄책감이 <laughs> 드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아니면은 저 아픈 애들을 데려올 사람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아픈 애들만 계속 골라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픈 애들이 더 입양이 안 되는 것도 사실이고 어플상에서도 깨끗하고 이쁜 애들은 바로바로 입양이 뜨는데 저런 애들은 입양이 끝까지 거의 안 떠요. 계속 계속 그냥 남아있고 정색이는 포인핸드 사진이 너무 징그러웠어요. 눈이 막 다 튀어나와 있는 사진이 올라왔는데 거기 포인핸드 어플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제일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사고였을 수도, 사람으로 인한 학대의 흔적일 수도 있는 상처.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또다시 차갑게 외면받았던 생명을 향해
햇볕 아래
편견 없이 손을 내밀어준 인연 덕분에 새 삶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일단 유기동물 문제.